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본질을 회복한 형이상학의 의의 마지막 절이고요. 우리 형이상학 특강의 마지막 시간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존재관념, 즉 철학이 의존해야 할 존재관념과 이것이 수반하는 형이상학의 관념, 즉 존재 형이상학은 이미 파악되었고, 이 점은 일찍이 13세기 일이었지만 그러나 얼마나 많은 철학자들이 그것에 주의를 기울였는지를 아는 일은 흥미로운 일이 될 것이다. 토마스 아퀴나스와 같은 시대의 사람들을 보건대, 토마스 아퀴나스에 의해서 존재관념과 존재형이상학이 파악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와 같은 시대의 사람들 중에서 베르나르두스 롬바르디 같은 사람은 주저없이 다음과 같이 말하는데요. 말하는 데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첫째는 토마스 박사, 성 토마스 박사의 방식인데, 그는 신에 못 미치는 모든 존재들 속에서는 본질이 실존과 다르다고 주장하였다. 신에 못 미치는 모든 존재들, 즉 유한한 존재들 속에서는 본질이 실존과 다르다. 그러면 거꾸로 말하면 신만이 본질과 실존이 같다, 이런 말이네요. 둘째는 파리의 모든 다른 선생들의 방식으로 이들은 이구동성으로 그 반대를 주장하였다. 신을 본질로 보고요. 본질로부터 신이 완전한 본질이기 때문에 이 완전한 본질이 실존을 갖는다, 이런 식으로 설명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파리의 다른 선생들 masters라고 썼어요. 학위를 표시한 거라면 어떻게 되나요? 마기스터, 석사들 이런 말인데, 여기 독터라는 말이 표현돼서 대비적인 방식으로 쓰여졌을 수도 있는데, 아마 학위를 가르쳤으면 이 M자가 대문자로 쓰여져야 적절하다고 여겨지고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 의미의 선생들이라는 말로 쓰여진 거로 이해됩니다. 예, 그러면 토마스와 다른 철학자들이 다르게 가르쳤다는 것이네요.
이 탐구의 시초에 우리가 물었던 것은 만약 존재가, 이 책의 초반에 만약 존재가 인간 마음의 최초의 대상이라면 그리고 적은 철학자들만이 그것을 철학의 지식의 제일 원리로 본 것은 어째서인가라는 것이었다. 그 대답은 이제 가까이에 있는데 곧 존재를 하나의 추상적 개념으로 환원함으로써 존재를 메마르게 하는 인간지성의 압도적 경향성 때문이라는 것이다. 존재를 추상적 개념의 본질로 또는 실체로 환원해서 존재를 메마르게 하려는 인간지성의 경향성이 있는데 그것은 실존은 가지적인 것이 아니라서 어떻게 논의 속에 끌어들일 수 없다고 보고 배제해 버렸기 때문이네요. 일단 실존이 제거되면 실존 없는 존재가 그것에 대해 어떠한 합리적 설명도 제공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것이 항상 존재 속에 남아있다. 실존만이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것. 그래서 실존 없는 존재는 설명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남게 되고요. 형이상학적 존재의 만성적 질병은 실존이 아니라 실존을 잃으려 하는 존재 경향성이다. 실존을 존재로 복귀시키는 것은 따라서 존재 자체를 형이상학의 제1원리라는 그것의 적법한 위치로 복귀시키기 위한 첫 번째 전제 조건이다. 실존이 복권되어야 존재 형이상학도 복권된다는 말입니다. 그러한 존재 형이상학은 이미 과거에 행해진 모든 형이상학적 발견들을 공정하게 다룰 것이다. 버리지 않고 자기 안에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파르메니데스에게 존재가 하나의 순수하게 추상적인 본질로 정립될 때 존재가 순수한 개념적 사유와 하나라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존재가 하나의 추상적인 본질로 정립된다. 이것은 이때의 본질은 모든 것들이 공통성으로서의 본질이에요. 모든 것들의 공통성으로서의 존재, 그거는 추상적 본질로서의 존재이고요.
이런 존재는 순수한 개념적 사유와 하나, 즉 순수한 개념적 사유의 결과물이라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그것은 플라톤에게 본질성이 자체성이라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본질의 본질적 성격이 자기와 같음이라는 의미의 자체성, selfhood, 자기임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텐데요. 이것을 인정해 줄 것이다. 파르메니데스의 존재 개념이 추상적 사유의 결과라는 것을 이해하고 그런 정도만큼 권리를 인정해 주리라는 것이네요. 그것은 아리스토텔레스에게 형상에 의한 실체의 명시화를 따를 때 실체가 현실이자 기능들의 원천이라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실체를 형상에 의해 보다 분명하게 표시를 하게 되면 형상으로서의 실체는 현실이자 또 다양한 기능들의 원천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비첸나에게 유한한 본질의 원인의 덕분으로 실존이 유한한 본질에 우연히 발생하는 하나의 규정이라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유한한 본질의 원인은 신이고 신에 의해 유한한 본질의 실존이 주어지니까 이 실존은 우연자다 라고 아비첸나가 봤는데 그 점도 인정해 줄 것이다. 마지막으로 소홀히 할 수 없는 것은 그것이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실존이 가장 특이한 방식으로 본질에 우연히 발생하지만, 본질에 우연히 발생하는 것이 실존이지만 그러나 일종의 우연적인 규정으로서가 아니라 본질의 최고의 현실로 곧 본질의 존재의 원인이자 본질의 기능들의 원인으로서 그러하다는 점을 인정해 줄 것이다. 실존이 본질의 존재의 원인이 된다. 본질이 본질로서 작용하는 것의 원인이 되는데 그것을 본질의 존재의 원인이다, 이렇게 설명했고요. 본질은 다양한 기능들을 행하는데 이런 기능들의 원인이 되는 것도 실존이다. 왜냐하면 실존은 본질에 대한 최고의 현실이기 때문이요. 본질도 현실이지만 본질에 대한 현실로서 실존이 있는 것이고요. 자신이 동의할 수 없는 다른 형이상학들에 대해서 이 형이상학은 적어도 왜 그것들이 생겨나서 그것들이 자신의 다양한 길들을 걸어갔는가에 대한 이유를 이해할 수 있다. 왜냐하면 사실상 존재인식은 너무나도 실제적인 난점을 수반하기 때문인데 이 난점은 바로 존재의 본성에 고유한 것이다. 존재의 본성에 고유한 것, 실존이죠. 실존. 실존이 난점을 수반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개념적 표상도 그것을 위해 이용할 수 없는 실제의 그런 하나의 요소, 실존에 직면했을 때 인간 지성은 만약 그것을 항상 무임애로 환원하지 않는다면 적어도 그것을 괄호에 넣지 않으면 안 된다고 느끼고, 그래서 모든 것이 그 요소가 있지 않는 듯이 진행되도록 해야 한다고 느낀다. 그렇군요. 그러나 철학의 역사는 실존에 대한 지식이 철학적 지혜의 시작이라는 걸 보여주고요. 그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거기에 있다. 즉 실존한다는 것이에요. 철학의 역사도 거기에 있다. 실존한다. 실존에 대한 지식이 지혜의 시작이라는 점을 보여주기 위해서요. 철학의 역사가 그렇게 하는 것은 그것의 유일한 업무가 관계시키는 것인 그런 역사로서의 자신의 능력 속에서가 아니라 관계시킨다. 앞에 사람과 뒤에 사람을 관계시키고 앞에 사상과 뒤에 사상을 관계시키고 앞의 시대와 뒤의 시대를 관계시키고 하는 그런 능력 속에서가 아니라 비판적 반성을 위한 하나의 적합한 재료를 철학에 제공함에 의해서이다. 그러니까 비판적 반성을 위한 재료가 철학사이네요. 그럼 우리는 철학의 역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데, 그는 실존에 대한 지식이 철학적 지혜의 시작이다. 특히 토마스에 의해서 13세기에 전개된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존을 상실한 지식은 철학적 지혜가 될 수 없는데, 그것은 파르메니데스나 헤겔, 키에르케고르 등에서 알려진다는 것입니다. 철학의 역사에 의해 제공된 자료의 세밀한 검토는 다음의 결론에 이르는데, 곧 있다가 존재의 원인이기 때문에 있다는 존재와 모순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모든 판단들은 지성의 파악 속으로 최초로 들어서는 것, 즉 존재의 실존적 현실 속에 최종적으로 뿌리를 두기 때문에 개념들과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부분의 주어는 모든 판단들입니다. 모든 판단들은 개념들과 모순되지 않는다. 또 있다는 존재와 모순되지 않는다는 것이네요. 본질과 실존의 혼동이나 분리는 철학의 동등하게 치명적인 오류들이다. 존재에 대한 하나의 참된 형이상학만이 역사를 객관적 지식과 실존을 본질과 그리고 시간을 영원과 화해시킬 수 있다. 역사와 객관적 지식, 실존과 본질, 시간과 영원을 화해시킬 수 있는 것이 존재 형이상학이라는 것입니다. 그 형이상학은 종교가 그에 대한 대답이 되는 그런 물음들을 철학이 그 위에서 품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근거를 제공한다. 최고의 실존 또는 유한한 존재의 실존의 근원이 실존 자체로서의 신이니까요. 존재자에 대한 존재들에 대한 물음은 결국 실존 자체, 곧 신에 대한 물음으로 이행할 수 있고, 그래서 유한한 존재의 근원이 뭐냐라고 철학이 묻는다면 종교가 신이 그 근거이다라고 대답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다른 것이기에 앞서 하나의 지혜이며, 존재 형이상학은 하나의 지혜이며 인간 지식과 현실적으로 실존하는 존재와의 점진적인 일치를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점진적으로 실존하는 것들에 대해서 지식을 성취하는 것이요. 그러면 인간의 지식이 세계에 있는 모든 존재들을 포괄하게 될 때, 그런 날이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방향으로 지식의 탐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네요. 이것은 사실상 결코 끝나지 않는 하나의 과제이지만 그러나 결실이 없는 하나의 과제는 아니다. 왜냐하면 만약 있다가 모든 추상적 표상을 회피한다면 그것은 모든 개념들 속에 포함될 수 있기 때문이고, 그렇게 포함됨은 실존 판단을 통해 성취되는데, 이 실존 판단은 지적인 지식을 부여받은 한 실존자가 항상 이용할 수 있는 다른 실존함의 현실들에 대한 반응이다. 우리가 다른 실존자들의 반응하는 방식이 인식하는 것, 지식을 획득하는 것이고요. 이런 지식 획득은 나 아닌 다른 실존자들에 대한 실존의 파악을 항상 수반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모든 지식은 실존 판단으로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절에 대한 논의가 마쳐졌고요. 그러면 정리하자면 역사상으로 보면 일자형이상학, 실체형이상학, 본질형이상학, 실존형이상학이 있었고요. 그리고 존재형이상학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존재형이상학이 결점이 적은 참된 형이상학에 해당한다고 말하고, 이런 참된 형이상학은 실제에 대한 실제적 지식을, 존재에 대한 실제적 지식을 추구하는 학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여러분 장기간의 여행을 잘 마치셨는데요. 쉽지 않은 논의들이었는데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게 원서인데요. 그 번역문의 껄끄러운 부분은 이제 원서를 찾아서 대조해서 고쳐가면서 그렇게 읽으셔야 할 것입니다. 번역서가 30년 전에 출간됐고요. 당시에는 그렇게 컴퓨터상에서 즉각 교정하는 이런 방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교정이 제한적으로 이루어져서 읽기에 많이 불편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개정된 번역문을 만들어서 자료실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장기간 여행에 대해서 많이 애쓰셨다는 격려의 말씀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